현재 우디르가 리메이크되고 있는데 이제는 그리워질 우디르를 기억하기 위해 한번 해보자. 일단 레드, 칼날부리, 늑대, 블루, 두꺼비를 먹고 top갱을 가려는데 제드를 마주쳐 그를 덮치고 볼베가 중간 난입을 했지만 맛있게 따먹었다. 집에 가서 신발과 광휘의 검을 사고 bottom으로 와 숨어서 제드의 뒤를 노렸고 제드는 가버릴 뻔하지만 멍청한 우리 팀 숟가락이 혼자 가버린다.
해응.
나는 화가 난 나머지 그의 블루를 엔티알하려고 하지만 bottom의 합류로 역으로 가버렸다. 그래도 난 bottom을 믿었고 우리 원딜에게 킬을 주기 위해 갱을 왔지만 bottom은 미니언과 소품놀이하기 바빴다. top에서 한 번 더 죽고 용을 먹으러 왔다. 물용을 성공하고 상대 bottom과 마주쳐 개같이 멸망했다. 정글을 돌고 미드로 달려가 비에고 전용 러브도를 죽이고 나도 죽었다. 이제 삼위일체가 나와버린 우디르는 막을 수 없다. 이후 미드에게 블루를 헌납하고 블루를 왜 제드가 처먹어 상대에게 화풀이를 했다. 그 후에 인장질을 하던 모르가나를 덮쳤고 맛있게 먹은 뒤 유유히 죽었다. 이후 레드를 먹기 위해 달리는데 레드를 탐하는 파란머리 고아가 있었고 배핑으로 혼내줬다. 위캠프를 다 먹고 돌거북으로 돌아왔는데 웬 숟가락만도 못한 버러지가 있었고 벌로 대포를 압수했다. 나는 우리 팀에게 생긴 분노를 상대편에게 분출했고 모두를 따먹고 게임을 이겨버렸다. 다음 시간에 계속.